가정에서 사용 중인 가스레인지, 가스오븐레인지 점화 손잡이는 간단하게 교체가 가능한 부품으로 고객께서 직접 구입 후 손쉽게 교체할 수 있습니다. 자세한 구입 방법은 린나이 부품몰 또는 린나이 서비스센터에서 구입할 수 있습니다. 단, 점화손잡이 교체 시에는 사용하는 제품의 모델명과 사용 용도에 맞는 형상을 확인하시고 구입하여 주시기 바랍니다. 점화손잡이 교체 방법입니다. 교체 전 반드시 가스레인지 또는 가스오븐레인지에 연결된 가스 중간 밸브를 잠가줍니다. 또한 교체할 점화 손잡이의 모델명 및 사용 용도에 맞는 형상인지 한 번 더 확인합니다. 점화 손잡이가 꺼진 위치에 있는지 확인 후 점화 손잡이를 잡고 앞으로 당기면 쉽게 분리할 수 있습니다. 교체할 점화 손잡이에 클립링이 부착되어 있는지 확인 후 밸브 축에 점화 손잡이의 앞면 표시가 위로 향하도록 눌러 조립하여 주십시오. 점화 손잡이 교체가 완료되었습니다. 점화 손잡이 교체 후 가스 중간 밸브를 열고 점화 손잡이를 돌려 제품 작동 상태를 확인합니다. 이상은 점화 손잡이 교체 방법에 대한 설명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